드럼 초보를 위한 드럼 패드 비교 영상입니다. 삼 위, 토노, 주닉스 드럼 패드를 살펴보며 트러플 오일 드럼패드 리뷰도 진행합니다. 오 위입니다. 삼익악기 전자드럼 패드와 전용 스탠드 세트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부드러운 아이보리 색상 패드로 더욱 즐거운 연주를 경험하세요. 삼십삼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드럼의 즐거움을 시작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색 삼익 전자 드럼 패드와 전용 스탠드 세트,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삼십삼 퍼센트 파격 할인 혜택으로 칠만 구천오백십 원의 드럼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. 삼 위입니다. 토노 사 단 드론형 드럼 패드가 놀라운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. 혁신적인 드럼 연주 경험을 선사할 이 멋진 패드를 삼십 퍼센트 할인된 사만 구천 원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득템 기회를 잡으세요. 이 위입니다. 드럼 연습의 즐거움을 더해줄 보그린 고급 드럼 패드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사십칠 퍼센트 할인가로 구만 칠천이백 원의 최고의 연습 환경을 누릴 기회. B타입 그린 색상 패드로 실력 향상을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주닉스 팔 인치 드럼 패드와 다리 세트, 드럼 연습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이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더욱 즐겁게 드럼 실력을 키울